삼손은 자신의 아내와 장인을 불로 태운 블레셋 사람들의 정강이와 넓적다리를 크게 쳐서 죽이고 에담 바위에 숨었습니다. 당시에는 블레셋 사람들에게 큰 피해를 입히거나 사고를 친 사람은 집으로 들어가지 않고 산이나 굴로 들어가 그곳에 유하면서 때를 기다렸습니다. 예나 지금이나 비슷비슷한 것 같아요. 그 이유는 자신의 집에까지 피해를 입히는 것을 막기 위함이었습니다. 8절에 보면 크게 쳐서 죽이고 라는 말을 통해 봤을 때 삼손이 죽인 사람의 숫자가 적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꽤 많은 사람들을 쳐서 죽였던 것 같아요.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올라와서 유다 진영 레히의 진을 쳤습니다. 레히에 가득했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가득했다라는 말은 단순히 숫자가 꽤 많이 채워졌다라는 의미가 아니라 군사적으로 점령했다라는 의미입니다. 그런 의미에서 새번역 성경에서는 이 가득했다라는 말을 짓밟았다라는 그렇게 번역을 하였어요. 그래서 의미를 좀 더 분명하게 하였습니다. 특이할 것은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이 있는 에담바위 쪽으로 온 것이 아니라 유다 사람들이 살고 있는 레히로 올라와서 진을 쳤다는 겁니다. 자신들에게 피해를 입힌 사람들은 유다 사람이 아니라 다윗임에도 불구하고 이 블레셋 사람들은 삼손에게로 바로 온 것이 아니라 유다 사람에게로 찾아갔습니다. 왜 블레셋 사람들은 그렇게 했을까요? 아마도 삼손의 괴력을 안 블레셋 사람들이 꾀를 썼던 것으로 보입니다. 자신들이 잡으러 가면 피해를 입을 것이 불보듯 뻔하기 때문에 같은 동족을 활용하여 삼손을 잡으려고 했던 것 같습니다. EJ 이런 이야기겠죠. 오랑캐로 오랑캐를 잡는다라는. 블레셋 사람들이 지척까지 올라와서 진을 치자 유다 사람들이 놀랬습니다. 그래서 물어요. 뭐라고 물었냐면, 야, 어찌하여 올라와 우리를 치느냐? 근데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근데 이 말이 조금 이상하지 않습니까? 이 말에는 억울함이 묻어져 나옵니다. 분명하게 블레셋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적이에요. 그런데 어찌하여 우리를 올라와서 치느냐? 왜 우리한테 이래? 좀 쉽게 말하면 이런 뜻입니다. 그동안 우리랑 별탈 없이 잘 지냈는데 왜 갑자기 우리한테 이래?
우리가 뭐 소홀한 게 한 거라도 있어? 라는 의미입니다. 그런데 이와 비슷한 장면을 사사기 1장에서 먼저 살펴본 바가 있습니다. 사사기 1장 1절에서 누가 먼저 올라가서 가나안과 싸우리까? 하나님께 이스라엘 백성이 물었을 때에 제일 먼저 지명받았던 지파가 유다 지파입니다. 선조들의 이런 모습과 오늘 본문에서 유다 지파 3,000명의 행동은 극명하게 갈립니다. 비록 사사기 1장에서 유다 지파는 혈육인, 자신의 친혈육인 시므온과 올라가긴 했어도 그들은 자신의 적이 누구인지 분명히 알았습니다. 그러나 지금의 유다 지파 3,000명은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온전히 차지하는 데는 전혀 관심이 없고 3,000이나 되는 사람들이 모여서 동족 삼손을 잡으려 올라오는 게 전부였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을까요? 그것은 자신들에게 주어진 사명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그저 주어진 상황에 맞게 그냥 그것에 만족하며 순응하며 가나안 민족들과 적당히 타협하며 공존하면서 살아갔기 때문입니다. 그러자 블레셋 사람들이 이렇게 말합니다. 삼손, 걔를 잡아다가 우리한테 한 대로 그대로 해주려고 라고 하면서 말합니다. 우리가 당한 대로 그냥 그대로 걔한테 해줄 거야. 한 대로 그대로 해준다는 말은 삼손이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듯이 우리도 삼손을 잡아다가 죽이겠다는 의미입니다. 이 이야기를 들은 눈치 빠른 유다 사람들이 곧장 삼손이 숨어있는 에담바위 쪽으로 몰려갑니다. 지금도 3,000이라는 숫자는 적은 숫자가 아닙니다. 블레셋 사람이 얼마나 많이 모였는지는 모르겠지만 3,000이나 되는 유다 사람들이 모여서 그들의 적인 블레셋 사람들과 싸울 생각은 하지 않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세우신 사사를 잡으러 오는 모습이 아주 역설적이게 보인단 말입니다. 에담 바위 틈에 이른 유다 사람들은 삼손을 호되게 질책을 합니다. 너는 블레셋 사람이 우리를 다스리는 줄을 알지 못하느냐? 네가 어찌하여 우리에게 이같이 행하였느냐라고 질책합니다. 여기서 다스리는 줄이라는 말은 통치한다, 통치하는 줄이라는 의미가 있어요. 즉 이스라엘 백성들은 블레셋의 조공을 바치며 그들의 다스림을 받는 중이라는 말입니다. 이렇듯 이스라엘 사람들은 블레셋의 통치를 아주 당연한 것으로 여겼어요. 그들의 핍박과 그들의 압제를 그냥 순순히 자신들의 운명으로 받아들였단 말입니다.
이스라엘은 이방인 압제에 익숙해져서 오히려 삼손의 저항을 자신들의 어려움에 처하게 만드는 쓸데없는 분란으로 여기고 있다는 말입니다. 이러한 유다 지파의 말은 기드온이 사사기 8장 23절에서 오직 여호와만이 우리를 다스리실 것이요 라고 한 고백과 극명한 대조를 이루고 있습니다. 우리는 누구의 통치를 받느냐? 여호와께서만이 우리를 통치하실 수 있습니다. 여호와께서만이, 하나님만이 우리를 통치하여 주십시오 라는 이러한 고백과 완전히 다른 고백이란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다스림이 아니라 블레셋의 다스림에 길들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삼손의 행동은 자신들의 상황을 악화시키고 불필요한 분란을 일으킨다고 생각하여 오히려 삼손을 책망하였던 겁니다. 간단하게 말씀드리면 너 때문에 망했어. 너 때문에 이게 뭐야. 이런 말이에요. 이런 유다 사람들의 말에 삼손은 야, 쟤들이 먼저 그랬잖아. 난 그냥 당한 대로 돌려준 것뿐이야. 이런 이유는 블레셋 사람들이 삼손을 잡으려 했던 이유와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블레셋 사람들과 삼손이 서로 쟤 때문이야, 쟤 때문이라니까 라고 남 탓을 하고 있는 겁니다. 사실 누가 원인을 제공했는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의 적인 블레셋을 보기 좋게 혼내준 삼손이 오히려 동족 이스라엘 백성 앞에서 자신의 행동을 부끄러워해야 하는 상황이 되어버린 겁니다. 유다 사람들이 들어야 할 말은 블레셋 사람들의 말이 아니라 동족인 삼손의 말이었어요. 그러나 삼손이 블레셋과 공존하는 평화롭고 안정된 지금의 생활을 위협한다라고 느낀 유다 사람들은 결국은 삼손을 어떻게든 손을 봐야 한다라고 생각했어요. 삼손 때문에 문제가 생겼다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삼손만 사라지면 모든 문제는 사라질 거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삼손에게 너를 결박하여 블레셋 사람의 손에 넘겨줄 거야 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약속을 해요. 삼손은 참 신기하게도 야, 대신 너네 날 치지 않겠다고 약속해. 그렇게 이야기하자 또 유다 사람들은 순순히 그래, 우리는 치지 않을게. 대신 잡아다 주기만 할게. 좀 뭐 이상한데 그런데 그렇게 됩니다. 상황이. 단지 직접 죽이지는 않은 것뿐이지 블레셋 사람들에게 삼손이 넘어가면 죽는 거는 분명합니다. 너무나도 자명한 사실입니다. 유다 사람들은 삼손이 초자연적인 힘에 대하여 혹시 알고 있었을까요? 삼손이 보통 사람들과 다르다는 것을 유다 사람들은 모르고 있었을까요?
저는 알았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들은 괴력을 발휘하는 삼손을 자신들의 구원자로 인식하지 못했습니다. 오히려 분란을 일으키는 골칫거리로 생각하면서 3천이나 되는 사람들이 모여 삼손을 잡으러 온 겁니다. 아주 어리석고 나약한 모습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유다 사람들의 모습은 당시 이스라엘이 처한 영적 현실을 그대로 보여주는 겁니다. 블레셋의 억압에 길들어져서 억압의 현실을 당연하게 받아들이고 거기서 벗어난다는 것조차 상상할 수 없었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 구원해달라고, 하나님 살려주세요 라고 부르짖는 것조차 그들은 상상할 수 없었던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블레셋과의 싸움에서 이긴 삼손을 도리어 분란의 원인으로 지목하고 그를 붙잡아다가 블레셋의 손에 넘겨주는 것도 마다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시는 구원에 대하여, 그리고 또 자신들이 누구와 싸워야 하는지에 대해서도 제대로 인식하지 못하고 있었습니다. 단지 눈앞에 있는 현실의 문제만 해결하기에 급급했던 것이지요. 마치 언발에 오줌 누는 것과 같습니다. 지금 당장 발이 시렵다고 해서 그 언발에 오줌을 넣어버리면 당장은 따뜻할지 몰라도 그것 때문에 결국은 죽게 되는 겁니다. 지금 조금 삼손 때문에 힘들더라도 삼손을 도와 블레셋과 전쟁을 하여 그 억압에서부터 벗어나야 함에도 불구하고 그 삼손 때문에 조금 힘들다고 하여 삼손을 잡아다 죽으면 이제는 이스라엘에게는 영영 어떠한 희망도 남아있지 않게 되는 겁니다. 삼손의 이야기에는 몇 가지의 패턴이 있습니다. 그중 하나가 오늘 말씀에 나오는데, 삼손의 주위 사람들, 그러니까 삼손의 아내와 그리고 유다 사람들은 삼손을 믿지 못합니다. 그리고 블레셋의 협박에 굴복하는 패턴이 계속해서 나타납니다. 블레셋 청년들의 협박에 삼손의 아내가 굴복하여 수수께끼의 답을 알려주었고, 유다 사람들도 삼손의 말을 믿지 못하고 오히려 블레셋의 협박에 굴복하여 삼손을 결박하여 잡아다 줍니다. 계속해서 하나님이 세운 사람을 믿지 못합니다. 이쯤 되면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도 또한 하나님이 보내신 구원자도 필요하지 않다는 그러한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삼손은 동족의 손에 잡혀 새 밧줄 두 개에 결박하여 끌려 나옵니다. 여기서 삼손은 처음으로 밧줄에 묶입니다. 그리고 훗날 들릴라에게도 밧줄로 묶입니다. 두 경우 다 삼손은 이 사람들은 내 편이야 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에 의하여 묶임을 당합니다.
함께 힘을 모아서 블레셋과 맞서 싸워야 함에도 불구하고 너 때문에 평화로운 삶이 깨졌어. 너 때문에 우리가 괴롭게 된 거야. 자신들의 삶이 망가진 원인의 근본은 블레셋임에도 불구하고 그 블레셋의 압제에서 자신들의 삶의 그 원인을 찾은 것이 아니라 블레셋에 저항하고 있는 삼손에게 자신들의 그 삶이 망가진 원인을 찾고 있었다는 겁니다. 무엇이 이들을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어쩌다가 이들이 이렇게 됐을까요? 이들이 하나님을 잃고 자신의 정체성을 잃어버렸기 때문입니다. 서로에게 남 탓을 하는 행동은 하나님께 범죄한 아담과 하와의 첫 번째 반응이었습니다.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그가 그 나무 열매를 내게 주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아담은 여자와 그리고 또한 여자를 만들어 주신 하나님 때문에 죄를 짓게 되었다라고 하면서 자신의 책임을 여자와 그리고 하나님께 전가시켰습니다. 그리고 또한 여자는 뱀이 나를 꾀므로 내가 먹었나이다 라고 하면서 뱀에게 책임을 전가시킵니다. 죄 앞에 인간은 변명과 전가, 그러니까 누구누구 때문에, 쟤 때문에 남 탓을 하듯이 오늘 말씀에서 삼손과 블레셋 사람들 그리고 유다 사람들은 계속해서 다른 사람 남 탓을 했고 내가 살기 위해 동족마저도 그냥 다른 사람에게 넘겨주었습니다. 유다 지파의 조상 유다가 어떤 사람입니까? 창세기 44장에서 보면 유다와 그의 형제들이 사라진 은잔이 베냐민의 보찜에서 나왔을 때 베냐민을 탓하지 않고 그 옛날 자신들이 요셉에게 지은 죄까지도 하나님께서 찾으셨다라는 고백을 했던 사람들입니다. 거기에서 하나님께 회개했던 사람들이 바로 유다입니다. 그리고 동생 베냐민을 위해 자신의 목숨을 담보로 야곱에게 형제들을 돌려보냈던 사람이 유다였습니다. 그랬던 유다의 후손들이 오늘 말씀에서 자신들이 살자고 동족인 삼손을 잡기 위해 3,000명이나 달려가서 붙잡아다가 삼손에게, 블레셋 사람들에게 삼손을 넘겨주었습니다. 동생을 위해 목숨을 내놓은 유다와 자기들 편하자고 동족을 넘겨준 유다의 후손들의 모습이 너무나도 확연하게 대조가 되고 있어요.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요? 어쩌다 하나님의 백성들이 이 지경이 되었을까요? 가나안의 문화에 서서히 동화되어가고 우리라는 공동체가 사라져가고 나, 내 생각, 내 경험이 우선되어질 때 우리는 다른 사람 탓, 남 탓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너 때문에 이렇게 됐어.
그렇게 하니까 그렇지. 쟤 때문에 누가 안 온대. 너 때문에 교회 안 온대. 쟤만 없으면 좀 좋겠어, 교회가. 쟤만 없으면 교회가 좀 더 살맛 날 텐데. 쟤만 없으면 사람들이 더 많이 올 텐데. 이 사람 저 사람 이 핑계 저 핑계 대면서 남 탓을 하는, 그렇게 하는 것이 아니라 유다처럼 하나님이 불꽃과 같은 눈으로 저의 죄를 찾으시니 제가 죄인입니다. 저 때문입니다. 제 탓입니다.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회개하며 다른 사람의 허물은 덮어주고 다른 사람을 높여주는 그러한 믿음의 사람이 되시길 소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